켜면 아무 일 없이 조용히 즐길 수 있겠죠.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를 구매한 후 반드시 해야 할 설정 스물여덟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삼성 스마트폰은 출시 초기 그대로 사용하면 불편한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새로 구매한 스마트폰을 제대로 사용하려면 기본적인 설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갤럭시 노트 이십에 해당하는 것도 많이 있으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보고 싶은 부분만 골라서 볼 수 있도록 설명란에 타임라인을 표시해 두었으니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출격! 자, 첫 번째로 주사율인데요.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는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번에는 초기 설정이 백이십 헤르츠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배터리를 절약하고 싶다면 꺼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설정에서 디스플레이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부드러운 모션 및 화면 전환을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서 일반을 눌러주시면 육십 헤르츠로 설정이 됩니다. 반대로 나는 부드러운 화면이 좋다 그러면 굳이 설정을 안 바꾸셔도 됩니다. 최적화 그대로 두시면 되고요. 배터리도 에스 이십보다는 상대적으로 덜 잡아먹습니다. 엘티피오라는 기술이 적용되어서 주사율을 자동으로 조절하거든요. 자, 세 번째로 해상도 조정입니다. 최초 구매 시 풀에이치디 플러스 화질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고해상도로 사용하고 싶은 분들은 더블유큐에이치디 플러스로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역시 동일하게 설정해서 디스플레이로 들어가서 화면 해상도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에 에이치디 플러스와 풀에이치디 플러스, 지금 현재 풀에이치디 플러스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더블유큐에이치디 플러스로 설정을 하시면은 아까 백이십 헤르츠 화면 주사율은 자동으로 꺼집니다. 그러면 육십 헤르츠로 바뀌겠죠. 자, 세 번째로 다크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설정에서 디스플레이로 들어가면 현재 라이트 모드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바로 다크 모드로 설정하셔도 되고요. 바로 밑에 다크 모드 설정으로 들어가면 예약 시간의 켜기가 있는데요. 여기서 일몰에서 일출까지를 선택하거나 내가 원하는 시간에 설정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배경화면 적용이 있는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이걸 선택하면 배경화면도 조금 어두워집니다. 그리고 색상 최적화를 선택하시면 다크 모드가 적용될 때 자동으로 블루 라이트 필터를 켜주는 기능입니다. 다크 모드를 실행하면 배터리도 아끼고 특히 어두울 때 눈을 보호해 줍니다. 요즘 스마트폰 때문에 젊은 층에서 노안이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꼭 설정하시고요. 자, 네 번째로 카메라 영역 감추기입니다. 역시 디스플레이로 들어가서 중간쯤에 전체 화면 비율로 사용할 웹으로 들어가서 우측 상단에 더보기 표시를 누르면 이렇게 고급 설정이 나오는데, 여기로 들어가서 이 카메라 영역 감추기를 누르면 상단에 전면 카메라를 숨길 수 있습니다. 이 설정은 원하시는 분들만 설정해 주시고요. 자, 다섯 번째로 내비게이션 바 설정입니다. 최초 설정은 이렇게 버튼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만약 내가 아이폰처럼 사용하고 싶다면 설정에서 디스플레이로 들어가서요. 하단에 내비게이션 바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swipe 제스처를 선택하시고 옵션 더보기를 선택하세요. 아래에서 위로 기본 제스처가 있고 여러 방향으로 이것을 선택하면 홈 화면으로 가기는 그대로인데 뒤로 가기는 양쪽으로 어디를 쓸어도 뒤로 갈 수 있고, 최근 실행 앱은 아이폰처럼 잠깐 멈추면 볼 수 있습니다. 둘 중에 원하는 것을 선택하고 나면 여기 하단에 메뉴가 생기는데요. 여기 하단에 이 홈으로 가는 이, 이 표시 자체도 싫다는 분들은 제스처 힌트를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사라졌죠? 자, 여섯 번째로 다이나믹 잠금 화면 설정입니다. 먼저 설정에서 배경 화면으로 들어가서 배경 화면 서비스를 누르고 다이나믹 잠금 화면을 선택하고 적용을 누르면 다운로드 화면으로 가는데요. 여기서 풍경, 라이프, 음식, 반려동물, 예술까지 있는데 모두 다운받으시고요. 한 가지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하고 저는 음식을 선택을 했고요. 그럼 화면을 껐다가 켜면 이렇게 잠금 화면이 계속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자, 일곱 번째로 에이오디 기능인데요. 최초에 구매하면 이렇게 화면이 꺼졌을 때 아무것도 안 나오고 한번 터치를 해야 시간과 지문이 나옵니다. 자, 이것을 항시로 바꿔 주실 수 있는데요. 먼저 설정에서 잠금 화면으로 들어가셔서 Always on Display로 들어가서 항상 켜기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지문 센서 표시도 자동으로 계속 표시되기 때문에 별도로 여기 하단에 지문 아이콘 표시로 가서 설정을 할 필요가 없죠. 자, 확인해 볼까요? 자, 화면을 껐을 때 네, 이렇게 Always on Display가 표시됩니다. 하단에 지문 센서도 표시되죠. 자, 여덟 번째로 측면 버튼 설정인데요. 전원 버튼을 내가 원하는 별도의 기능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자, 설정에서 유용한 기능으로 가면 상단에 측면 버튼을 눌러서 들어갑니다. 여기서 두 번 누르기 기능과 이 길게 누르기 기능을 내가 원하는 대로 설정을 해서 사용하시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카메라 빠른 실행과 빅스비 호출하기를 선택을 해놨고요. 요게 이제 기본 설정입니다. 자, 아홉 번째로 배터리 용량 표시인데요. 최초 구매 시 이렇게 상태 표시창에 배터리 용량이 표시되지 않아서 알림창을 내려야 배터리 용량을 볼 수 있는데요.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바꿔 주실게요. 자, 먼저 알림창을 밑으로 쭉 내리면 우측 상단에 이 더보기 표시가 나타나는데 여기로 들어가서 상태 표시줄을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서 하단에 배터리 용량 표시를 선택하시면 동시에 여기 우측 상단 배터리 표시 옆에 용량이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요. 용량이 표시되었죠? 자, 열 번째로 알림 표시 개수를 설정하는 것인데요. 앞전과 동일하게 알림창을 밑으로 쭉 내려줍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더 보기로 들어가서 상태 표시줄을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알림 개수만 표시, 그리고 최근 알림 세 개 표시, 모든 알림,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원하는 것을 골라서 설정하시면 됩니다. 자, 열한 번째로 밝기 조절을 편하게 설정하는 것입니다. 처음 구매하면 밝기 조절을 하려면 알림창을 이렇게 끝까지 내려야 밝기 조절하는 것이 보이는데 이것을 상단으로 올려주겠습니다. 자, 먼저 알림창을 밑으로 쭉 내리고 우측 상단에 더보기 표시를 눌러서 빠른 설정창 구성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밝기를 맨 위에 표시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을 활성화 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완료를 눌러 주시고요. 자, 그럼 이렇게 한 번만 내리면 바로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바가 나타나죠. 자, 열두 번째로 홈화면 배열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홈화면에서 이렇게 길게 누르거나 아니면 두 손가락을 오므리면 설정창으로 들어가십니다. 여기서 하단에 홈화면 설정을 눌러주시고요. 그럼 상단에 홈화면 배열이 있는데 기본값은 사 곱하기 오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저는 오 곱하기 육으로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저장을 눌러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홈화면 배열 바로 밑에 Apps 화면 배열이 있는데요. 이것도 저는 오 곱하기 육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눌러주고요. 자, 열세 번째로 삼성 데일리 페이지 기능을 꺼주는 것입니다. 저도 사용을 잘 안하고 한 번씩 오조작으로 안 그래도 급한데 여기로 들어가서 짜증날 때가 있었을 겁니다. 바로 없애줄게요. 자, 역시 바탕화면에서 손가락을 오므리면 설정창이 나오는데요. 맨 좌측으로 가서 이 삼성 데일리 버튼을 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좌측으로 넘겨도 삼성 데일리가 나오지 않죠. 자, 열네 번째로 알림창을 쉽게 내릴 수 있는 기능입니다. 역시 이것도 홈화면에서 손가락을 오므려서 홈화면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홈화면 쓸어내려 알림창 열기를 활성화 시켜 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예전에는 여기 상단에서 이렇게 내려야 됐었는데 이제는 아무 데서나 해도 알림창을 내릴 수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하죠. 자, 열다섯 번째로 세로 모드 잠금인데요. 최초 구매를 하시면 이것이 지금 이렇게 자동으로 되어 있는데요. 정말 불편해집니다. 어차피 영상을 볼 때는 각각의 어플마다 가로보기 선택 버튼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은 알림창에서 바로 이렇게 그냥 꺼주시면 됩니다. 자, 열여섯 번째로 미디어 음량 조절 우선 설정입니다. 최초 구매를 하시면 볼륨 버튼을 이렇게 조작을 하면 벨 소리 음량을 우선적으로 조정을 하는데요. 화장실이나 도서관에서 영상을 볼 때 갑자기 소리가 커지는 아찔한 어, 상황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자, 먼저 음량 버튼을 눌러서 옆에 화살 표시를 눌러서 하단에 미디어 음량 조절 버튼을 활성화시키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고 바로 볼륨 조절을 하면 이렇게 미디어 음량을 조절할 수 있고, 어, 영상이나 게임을 켜기 전에 최저로 해놓고 켜면 아무 일 없이 조용히 즐길 수 있겠죠. 자, 열일곱 번째로 돌비 애트모스를 켜주시기 바랍니다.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가 노트 십 플러스보다 스피커가 좋아졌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악을 들을 때 돌비 애트모스가 안 켜져 있으면 제대로 사용을 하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꼭 켜주시기 바랍니다. 설정에서 소리 및 진동으로 들어갔어요. 여기 하단에 음질 및 음향 효과가 있는데 여기 기본적으로 돌비 애트모스가 꺼져 있습니다. 이것을 켜주시면 되고요. 자, 열여덟 번째로 엣지 패널 설정인데요. 아마도 이 엣지 패널 사용을 잘 안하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이제는 자주 사용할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엣지 패널을 열고 좌측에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현재는 제가 애플리케이션과 도구를 선택을 하고요. 자, 다시 나와서 엣지 패널을 열고 어플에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어플을 등록을 하시고요. 자, 이렇게 어플을 사용하면 바로 팝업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열아홉 번째로 앞전에 엣지 패널 설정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일단 최근 실행 앱을 켜주시고요. 사용하고 싶은 어플의 상단을 눌러서 분할 화면을 켜줍니다. 자, 이것을 선택하고 다른 어플을 하나 더 켜고요. 그리고 사용을 다 하고 나면 가운데 경계선을 눌러서 우측의 그림을 선택하면 그대로 엣지 패널에 등록이 됩니다. 자, 그렇게 하고 다음에 이것을 다시 사용하고 싶을 때 엣지 패널에서 그대로 불러와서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편합니다. 자, 스무 번째로 들어서 화면 켜기를 꺼주는 것입니다. 자, 이 기능은 화면이 꺼져 있을 때 사용자가 스마트폰을 들어 올리면 센서로 감지하여 화면을 켜주는 기능입니다. 편리하긴 한데 너무 자주 켜지면 배터리가 빨리 소모되기 때문에 바로 꺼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설정에서 유용한 기능으로 들어가서 중간쯤에 있는 모션 및 제스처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들어서 화면 켜기를 꺼주시면 됩니다. 자, 스물한 번째로 한 손 모드 조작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자, 설정에서 유용한 기능으로 들어와서 중간쯤에 있는 한 손 조작 모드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버튼을 켜주시고요. 하단에 제스처로 할 것인지 버튼을 사용할 것인지를 선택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제스처를 선택했고요. 자, 이렇게 스마트폰을 든 상태에서 이렇게 하단을 내리면 이렇게 한 손 모드가 적용이 되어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스물두 번째로 디바이스를 잘 관리하는 것인데요. 내가 직접 하면 귀찮거든요. 자동으로 할 수 있습니다. 설정에서 디바이스 케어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우측에 더보기 표시를 누르면 고급 설정이 나오는데요. 여기로 들어가서 자동 재시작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버튼을 활성화시키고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자동으로 스마트폰이 꺼질 수 있게 스케줄을 짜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하면 내가 일일이 재시작할 필요가 없겠죠. 저는 일단 토요일 오전 세 시로 선택을 했고요. 그러면 여기 토요일마다, 매주 토요일마다 오전 세 시가 되면 스마트폰이 자동으로 꺼졌다가 켜집니다. 자, 스물세 번째로 영문을 입력할 때 자동 대문자 전환을 오프해 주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불편한데요. 자, 이렇게 문자를 입력할 때 만약 영어 자판을 이렇게 사용하려고 선택을 하면 바로 여기 화살표가 활성화되는데 이게 바로 대문자를 활성화시키는 거죠. 첫 글자만 대문자로 어, 표시하게 하는 기능인데요. 간단하게 기능을 꺼줄 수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글자 입력창에서 여기 키보드 모양, 내비게이션 바 맨 우측에 있는 키보드 모양을 눌러주면 여기 설정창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스마트 입력을 눌러서 자동 대문자 전환을 꺼주시면 됩니다. 자, 스물네 번째로 앱 소리 분리 재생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설정에서 소리 및 진동으로 들어가서 맨 하단에 있는 앱 소리 분리 재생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이 지금 켜기를 활성화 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자, 선택을 하고 앱 추가를 눌렀어요. 저는 구글 지도를 어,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하고, 자, 이것을 휴대전화를 어, 선택을 하시고, 자, 이렇게 하면 차량에서 블루투스로 연결된 상태에서 구글 지도를 켜면 만약 내비게이션으로 활용을 하신다면 스마트폰의 스피커로는 구글 지도에서 나오는 안내 방송을 어, 들을 수 있고요. 음악이나 유튜브에서 나는 소리는 차량 스피커로 들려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편리하죠? 자, 스물다섯 번째로 잠금 화면에서 얼굴을 인식했을 때 바로 홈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하는 설정입니다. 초기 설정은 이렇게 잠금을 해제해도 화면을 밀어서 홈 화면으로 어, 들어갈 수 있는데요. 너무 불편하죠? 바꿔주겠습니다. 자, 설정에서 생체 인식 및 보안으로 들어가서 얼굴 인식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잠금 화면 유지를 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다시 잠금을 해제해 보면 바로 홈으로 들어갈 수 있죠. 자, 스물여덟 번째로 얼굴 인식의 보안을 올려주는 건데요. 앞전과 동일하게 설정에서 생체 인식 및 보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얼굴 인식으로 들어가고요. 자, 여기서 빠른 인식을 꺼주시면 됩니다. 이것을 켜놓으면 내 사진으로도 잠금을 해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속도는 약간 느려도 보안이 우선이겠죠. 자, 스물일곱 번째로 잠금 화면 내용 숨기기 설정인데요. 잠금 화면에서 중요한 문자 메시지나 입출금 문자를 볼 수 있다면 나 아닌 다른 사람도 볼 수 있다는 말이기 때문에 당장 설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설정에서 잠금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하단에 알림으로 들어가서 알림 내용 숨기기를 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잠금 화면에서 다시 보면 내용을 알 수가 없죠. 퀵쉐어 내용이 나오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스물여덟 번째로 공유 스크린샷을 자동으로 삭제하는 기능인데요. 스크린샷을 한 사진은 기본적으로 갤러리에 저장이 됩니다. 나중에 파일 정리를 또 해야 돼서 상당히 번거롭죠. 이 불편을 덜어드리겠습니다. 자, 설정에서 유용한 기능으로 들어가서 화면 캡처 및 화면 녹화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공유 스크린 삭제를 켜주시면 됩니다. 자, 추가로 One 유아이 이 점 오 버전에서 새롭게 생긴 기능인데요. 화면 캡처나 화면 녹화를 할 때 상태 표시줄이나 그리고 이 내비게이션 바를 숨길 수가 있는데, 이 기능을 켜주면 화면 캡처나 화면 녹화를 할 때 이런 부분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화면 캡처를 한번 해볼까요? 전체 화면을 보면 내비게이션 바와 상태 표시줄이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에 이어서 노트 이십 울트라도 사자마자 해야 할 설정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알려드린 것 말고도 몇 가지가 더 있지만 영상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중요하고 유용한 것들만 추려서 알려드렸습니다. One 유아이 이 점 일 버전에서 이 점 오 버전으로 넘어오면서 소소하게 변경된 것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도 몇 가지 포함을 했는데요. 노트 이십 울트라 사용 설명서라고 해도 될 만큼 이번에는 더 많은 부분을 알려드리려고 노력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설명란에 타임라인을 표시해 두었으니까 원하는 부분만 골라서 보셔도 됩니다. 이상으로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 사자마자 해야 하는 것들을 알아봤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